중반부터 좀 사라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사실 1라운드 첫 경기에서는 다양한 공격수들을 활용하면서 굉장히 좋은 경기력을 보여.
예. 자, 이성구 감독은 이소영 선수를 투입하고 있습니다. 주저앉으면서 리시브 언더토스. 이소영 공격. 띄워줬고요. 넘기지 못했습니다. 자, 이재현 선수가 지금 싱글 핸드로 토스를 시도해봤습니다만,
네, 지금 수비된 볼이 길었기 때문에 이재현 선수가 바로 2단 패스 페인팅을 시도를 한 거죠.
예, 반대쪽을 겨냥했군요.
네.
14대 11. 어렵사리 건져 올렸습니다. 튕겨져 냈습니다만 각도가 거의 없었습니다.
네, 네트 플레이를 실패하는 인삼공사고요.
예. 21대 19. 자, 이소영의 연타였는데 확실히 그물 아래쪽에 걸렸을 때는 성공률이 높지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선수들이 좀 기다려야.
이소영 건져 올렸고요. 캣벨 먼 거리 주저앉으면서 디그. 케일리 후위강타 살릴 수 없습니다.
오,
블로킹 득점.
그렇습니다. 헤일리 선수가 3명의 브로커를 뚫어내기는 좀 역부족이네요.
자, 이 모든 것이 정말 순식간에 일어났어요.
그렇습니다. 자, 수비가 된 볼 김혜란 선수가 언더로 2단 연결 잘해줬거든요.
예.
하지만 이소영 선수가 같이 따라가면서 블로킹을 해준 것이 블로킹 득점하고 연결이 됩니다. 주고 있고 지난 경기에서는 헤일리 선수는 38득점이었는데 지금 벌써 38득점째네요.
두 선수 모두 평균치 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서브 득점입니다. 이소영의 에이스. 24대 17. GS칼텍스의 포인트.
이소영 선수가 들어가서 공격적인 부분보다는요, 리시브와 디그에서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줍니다.